그 EKG 환자가 오면은 먼저 이 EKG 방으로 데리고 온 다음에 여기 침대에 머리 이쪽으로 하고 눕게 하고 통역분한테 위에 겉옷 다 벗어달라고 한 다음에 손에 장신구, 목에 장신구 있으면 꼭 빼달라고 말하세요. 그리고 환자가 오는 카드, 저희 그 접수에서 주는 카드를 가지고 와서 이름 확인한 다음에 여기 처치팀 가면 EKG 있거든요. 거기 가서 사과 먹어주시고 그 이름을 긁어서 복사한 다음에 아래 가면은 이 하트 표시가 있어요. 근데 이게 어 예전에 찍어둔 거 있으면 다른 환자로 넘어가지가 않아서 exit 누른 다음에 다시 켜주시면 환자 등록이 됩니다. 어. 그래서 뭐 에러 뜬다. Patient 누르면 새로운 환자 넣을 수 있거든요. 여기 와서 new patient 누른 다음에 환자 번호 누르고 아까 이 환자 번호가 삼오오일일이었으니까 삼오오일이 누르고 아까 복사해둔 이름을 여기다가 붙여넣기 한 다음에 어, 성별 넣고 생일 넣고 몇 년생
이, 이십일 일, 사월 이십일 일, 구구구구.
어, 아. 이 컴퓨터가 이 오른쪽이 안 돼서 항상 위에 걸로 눌러주세요. 그냥 아무나.
이일.
그 환자들이 뭐 생일 모른다는 경우 많아서 그냥 일월 일일로 넣어도 넘어가니까 그거는 그렇게 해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save 누르면 여기에 환자가 들어가거든요. 여기 아래에. 그러면은 이 환자 다시 누른 다음에 아래 키랑
백육십, 이.
네, 그냥 이거는 오십으로 넣을게요.
음.
네. 그 다음에 환자한테 이제 와서 이 lead가 있는데 어, 잘 모르시면 여기에 오른팔인지 왼팔인지 다리인지 다 써져 있으니까 이거 맞춰서 해주시고 이 검은색은 아무것도 안 써져 있는데 오른쪽 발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너 이것도 보시면 이 안쪽에 C 몇인지 적혀 있거든요. 그거 맞춰서 가슴 왼쪽에 씨 원, 오른쪽에 씨 투 하고 가슴 라인 따라서 삼, 사, 오, 육 붙여주신 다음에 와서 스타트 누르시면은 어, 심전도가 찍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완료됐다고 뜨면은 여기에 등록이 되는데 그거 클릭하시고 이 스트리트로 넘어가면 환자 심전도가 뜨게 됩니다.
아, 아, 더 설명.
이어서 이렇게 뜨게 되면은 어, 왼쪽에 심장 표시 있는데 들어가게 되면은 심전도가 뜨게 되는데요. 이 오른쪽에 이것들 어, 올리다가 보면 여기 Save as Image 파일이 있는데 그 아래에 눌러주시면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아까 복사했던 환자 이름으로 등록을 하시고 그다음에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시 MGU 홈페이지에 가서 그 EKG 화면에서 EKG 오른쪽에 있는 이 파일을 누르면 이렇게 사진 넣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서 사진을 넣어주면 add가 나와요. 그러면 add까지 넣어주시면 끝납니다. 그리고 환자분한테 이제 옷 입어달라고 하고 어, 선생님한테 보내주시면 끝납니다.